서울시장님이 밸런스 패드 위에서 스쿼트를 하고 있는 이곳은 DDP입니다. 이곳에서 전 세계 창업가들이 모이는 글로벌 스타트업 축제 TryEverything이 개최되었는데요. 서울이 창업하기 좋은 도시 8위라는 성과를 이루는데 큰 역할을 한 TryEverything, 어떤 행사였는지 지금 함께 보시죠. 2019년 시작된 TryEverything은 서울을 세계 5대 창업 도시로 성장시키겠다는 목적을 가진 글로벌 스타트업 축제로 강연, 전시, 네트워킹 등 창업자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행사입니다. 이번 TryEverything은 Deep Dive, Fly High라는 슬로건으로 9월 11일부터 12일 DDP에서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이번 행사는 테슬라 공동창업주와 오픈AI 임원의 강연으로 더욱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TryEverything은 어떤 행사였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2025 TryEverything은 개막식으로 시작을 알렸는데요.
TryEverything 2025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개막식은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개회사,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국내외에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서울과 함께 try everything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매경미디어그룹의 장승준 부회장님의 환영사,
네, 안녕하십니까. 매일경제 장승준입니다. 매경 미디어그룹도 여러분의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울특별시 의회 최유정 의원님의 축사로 진행되었으며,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특별시의회 의장 최호정입니다. 좋은 행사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사가 끝난 이후에는 기조강연이 진행되었습니다. 첫 번째 기조강연은 테슬라의 공동창업자 마틴 에버하드가 아이디어에서 시장으로라는 주제로 강연을 진행하였습니다.
테슬라 공동 창업자 마틴 에버하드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Well, thank you very much. It's great to be here in Seoul again after.
이 강연을 통해 마틴 에버하드는 전기차라는 아이디어를 통해 어떻게 지금의 테슬라가 되었는지 알려주며 혁신과 도전의 중요성을 전하였고, 자신의 다음 자동차는 현대전기차가 될 것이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강연을 끝마쳤습니다. 마틴 에버하드의 강연 이후에는 오픈AI 상업화 전략총괄 잭 헤스의 기조강연 차세대 혁신 기업의 조건이 시작되었습니다.
오픈AI 전 상업화 전략총괄 잭 헤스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o the mayor and thank you to all of Seoul for having me here. It is such a pleasure to be here.
이 강연은 기술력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닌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에 집중해야 한다를 설명하며 대중에게 신뢰와 편리함을 제공하는 것만이 성공하는 기업이 되는 길이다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마무리했습니다. 두 분의 기조 강연까지 모두 끝나자 단체 사진을 찍으며 개막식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순서로요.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하신 내빈분들 모시고 기념 촬영을 하는 순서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막식이 끝난 이후에는 행사장 내부의 다양한 전시 부스들을 탐방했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노리케어라는 브랜드의 부스였습니다. 이곳에서는 밸런스 패드 위에서 일정 개수 이상의 스쿼트를 성공할 시 상품을 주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었는데요. 저도 직접 참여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려운 난이도에 휘청거리며 겨우 성공했습니다.
이벤트 참여가 끝난 이후에 이벤트를 진행하는 이유를 물어보니 낙상 위험이 있는 어르신들이 평소에 느끼는 감각을 체험시켜주며 위험을 알리기 위함이라고 하더라고요. 또 트라이 에브리싱이 글로벌 창업 축제이다 보니 다양한 외국 기업의 부스들이 있는 글로벌 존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브레인유의 부스였습니다. 이곳에서는 뇌파로 그림을 색칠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데요. 뇌파에 따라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총 3가지의 색으로 색칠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것 혹은 복잡한 생각을 하면 빨강, 가만히 쉬고 편안한 생각을 하면 파랑, 기쁘고 행복한 생각을 하면 초록색이 나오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때 복잡한 생각을 하다 멈추면 빨강과 파랑이 섞여 보라색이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부스가 즐거웠는지 거의 초록색만 나왔습니다. 색칠을 끝내니 꾸미기로 집중도에 따라 별의 개수가 늘어나는 순서도 있었는데요. 집중력이 높으면 최대 6개까지 별이 늘어난다고 하던데 저는 5개가 한계였습니다. 탈모에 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 만큼 예방을 위한 제품을 제작한 곳도 있었는데요. AFS라는 브랜드의 부스는 머리를 360도 전 각도에서 촬영해 직접 확인하고 AI가 분석해 어느 부분이 얼마만큼 탈모가 진행되는지 알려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문한 곳은 휴로틱스라는 브랜드의 부스로 보행이 어려운 분들을 위한 개인 맞춤형 재활 웨어러블 로봇 슈트를 선보이는 부스였습니다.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지만 제가 방문했을 때는 시연이 끝난 상태라 아쉽게 보지 못했네요. 오늘은 이렇게 글로벌 스타트업 축제 2025 트라이 에브리싱에 다녀왔습니다. 서울을 5대 창업도시로 만들겠다는 목표답게 이번 트라이 에브리싱은 국내외 스타트업 기업들의 다양한 부스들과 유익한 강연을 들을 수 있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요. 특히 뇌파로 색칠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던 브레인유의 부스가 기억에 남아 다음 트라이 에브리싱이 더욱 기대되었습니다. 이상 얼라이브 트렌드였습니다.